형님.
굵으면 굴름 뽕이.
이거 쇠비듬 키운 건겨, 지심인겨?
<laughs> 저 안에는 저게 곡석이고 요 앞에는 지심이고.
그 요번에 요까지 마을 앞에까지 아스팔트 싹 깔았네.
지심이지.
차가 버스가 이제 들어요.
요로.
예.
아따, 야, 대단하다.
근데 이거 뭐 암에 좋다고 전번에 한참 야단지기 사태, 쇠비듬.
아니, 이거 비름을 이거를 갖다 재배를 한 거예요?
뭐 그냥 나가지고 이제 미쳐.
그냥 저절로 나는 거예요?
손이 안 들어가가지고.
이거 생명력 억수 좋다.
아니, 콩은 여기.
요거 뭐라고요? 요거는
요거는 시비름이고 요건
쇠비름.
개비름.
요거는 쇠비름이고.
근데 저 모양새가 완전히 틀리네.
틀려요.
예, 깨끗이 생겨갖고.
먹는 비름은 이거 반들반들하니.
먹는 비름이 없어요.